문재인 정부의 인터넷 검열, 개인정보 사찰인 SNI 필드 차단이라는 기술을 통한 HTTPS 차단, 문재앙 방통위가 한 변명들이 왜 거짓말인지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정부의 변명. 정부는 전혀 개입하지 않고 있다. 개인정보는 전혀 남지 않는다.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민간 독립기구다. 차단한 건 KT와 같은 민간통신 사업자다. 그러나 정부가 개입하지도 않았는데 멀쩡한 사이트가 왜 갑자기 하루아침에 차단됐을까요? 특정 불법 사이트만 차단하는 게 아니라 국민들이 어느 사이트에 접속하는지 실시간으로 감시하다가 지들 마음대로 불법이라고 단정한 목록에 있는 사이트와 대조해서 강제로 차단하는 것 자체가 개인정보 사찰, 감청이고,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표면적으로는 민간 독립기구지만 총 9명의 위원 중 3명은 대통령이 위촉하고 다른 3명은 국회의장이 국회 각 교섭단체 대표의원과 협의하여 추천한 자를 위촉하며 또 다른 3명은 국회의 소관 상임위원회에서 추천한 자를 위촉할 뿐만 아니라 방통위 로고는 정부기관 마크, 방심위 위원장은 청문회를 안 받지만 방통위 위원장은 청문회까지 받으며 대통령이 임명하는 누가 봐도 국가행정기관이고 헌법재판소도 방심위, 방통위는 국가행정기관이라고 판결하였다는 것입니다. KT 등과 같은 민간기업이 자기들 마음대로 차단했다고 하는 건 문재인 정부의 말이 진실이라면 통신사업자들은 명백히 헌법 위반을 한 것이므로 처벌 대상일 뿐더러 이런 그지 같은 변명은 살인범이 어떤 사람의 지시를 받고 범행을 저질렀는데 그런 살인을 교사한 사람은 아무런 잘못이 없다는 것과 하등 다를 바 없는 논리입니다. 조금만 정보를 탐색하고 공부하면 문재인 정부의 온갖 구질구질한 변명들은 금방 거짓말로 드러납니다. 게다가 이런 변명이 이번에는 확실한 물증으로서 거짓부렁이라는 게 증명이 됐습니다. 단독, 낙태약 제공 사이트 위민온웹 차단 심의 보류했었다. 위민온웹 차단 심의 보류 요청했다. HTTPS 차단 후 해제 논란을 빚은 낙태약 사이트. 식약처 보도자료 전날 요청 사실 확인. 현행법상 낙태죄는 엄연히 불법이라 낙태약 제공 사이트인 위민온웹도 895개의 강제 차단 조치를 받은 사이트들 중 하나였는데 그렇게 박근혜 7시간 공개를 외쳤던 문재인 정부도 895개 차단 사이트는 비공개. 얼마 지나지 않아 이 사이트만 갑자기 차단이 해제되었고 국민들은 페미들과 여성부, 여성단체들의 눈치를 본 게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그런데 그 의혹이 사실로 밝혀진 것입니다. 저 불법 위민온웹 사이트는 보안 접속 차단 방식 도입 이전에도 URL 차단이 HTTP 차단 대상이었기에 HTTP 차단을 피하기 위해 보안 접속 방식을 도입해 URL 차단을 피했었는데 논리적으로 따지면 당연히 위민온웹 사이트는 굳이 새로 심의를 받을 필요 없이 보안 접속 차단 대상 목록에 포함되는 게 당연한 것입니다. 하지만 방심위는 URL 차단 대상이었어도 보안 접속 차단을 하려면 새로 심의를 받아야 한다는 해괴망측한 변명을 주장한 것은 물론이고 KT가 정부 조치를 과잉 해석했다는 설명 또한 정부는 개입하지 않고 있다.
차단한 건 KT와 같은 민간 통신사업자라는 자신들의 말을 자기들이 부정하는 자가당착, 자승자박을 저질렀습니다. 게다가 보안접속 차단 방식을 도입하기 이전과 이후인 2019년 1월 21일과 2월 25일에 식약처는 두 차례나 위민온 웹을 차단해달라고 방심위에 요청했었을 뿐만 아니라 불과 이틀 만인 2월 27일 그러한 차단 요청을 180도 뒤집는 차단 심의 보류 요청을 보냈는데 그 차단 심의 보류 또한 오직 위민온 웹사이트 하나만 특정해 요청했다는 것입니다. 공교롭게도 그 2월 27일은 위민온 웹이 일부 통신 서비스에서 접속 차단 조치를 받았다가 해제되면서 해미, 여성부, 여성단체들의 압력에 굴복한 결정이라는 형평성 논란이 최고조에 달하던 시점이었다는 겁니다. 식약처는 언론사의 취재가 시작되자 3월 5일에 다시 차단 요청을 했다는 사실을 인정했고요. 방통위는 처음부터 변명만 늘어놓았던 그때처럼 차단 요청을 한 사실을 몰랐다, 금시초문이라는 둥 또다시 말같지도 않은 변명으로 국민들을 우롱하고 있네요. 1월 21일, 2월 25일에 차단 요청, 2월 27일에 차단 심의 보류 요청, 3월 5일에 다시 차단 요청. 후, 이게 뭐하는 짓인지. 이 사태의 핵심은 결국 대국민 통신 감청, 검열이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에이, 고작 언론기사가 증거? 라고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는 고작 언론기사가 증거로 쓰인 걸 이미 목격했었습니다. 바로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소추에서요. 역사적으로 중차대한 기록을 남긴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에서 탄핵 소추안에 쓰인 증거를 보면 대부분이 언론기사고 그나마 설득력 있다고 봐줄 만한 증거도 과거 판결문, 검찰의 일방적 주장인 공소장이라는 겁니다. 언론기사가 증거로 쓰인 건 그나마 양반이죠. 헬조선 성범죄 사건만 봐도 우리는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물적 증거도 없이 피해자의 눈물이 증거라며 일방적인 여자의 진술 하나만으로, 뇌피셜일 수 있는 여자의 감정 하나만으로 그냥 막 남자들 깜빵에 쳐놓고 사회적으로도 매장시키고 있는 것을요. 카톡, CCTV라는 명확한 물적 증거도 성인지 감수성, 여자들의 일방적인 구체적 진술 하나에 맥없이 무너지는 것을 우리는 똑똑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인터넷 검열이라는 끔찍한 만행을 저지른 사람들, 반드시 법의 심판을 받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제기된 의혹은 시간이 지나면 결국 대부분 사실로 드러나네요.